케이크 상자를 좀 입구 쪽이랑 가깝게 해두는 게 좋겠죠. 얘 근데 왜 잘 안 들어가냐? 이렇게 해야 들어가는데? 이게 딱 마지노선인가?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요. 들어간다. 들어가는데? 억지로 넣어. 우겨 넣어. 됐어. 쑤셔 넣었어요. 이렇게 간신히 들어가거든요. 천을 182개 생산하면은 이거 천 지금 18개 있거든요. 딱 200개죠. 푹신푹신 폐 침대 만들어줘야 돼요. 저쪽 거점에도. 침대는 중대 사항이기 때문에. 였다가 괜히 배안목장 안에 침대 지었다가 어떤 버그가 일어날지 모르니 배안목장 외부에 지어주겠습니다. 침대는. 까분양 2마리 교배 시작. 확실히 이러니까 크기 딱 맞긴 하네. 여왕답게 여왕이 대형 폐침대를 차지했군요. 근데 목장 점점 개판되고 있는데 저거 운반 누가 다 하나. 헬가루다 한 마리 고용할까? 양양이 빼고 일중독 양양이 생존. 얘도 뭐 고장이 나는 것 같은데. 여기만 있으면 고장이 나요. 덩치 큰 놈들. 얘 안되겠어. 상자를 위치를 좀 대개편을 해야겠는데요. 일단 팔 것들 상자는 이쪽으로 옮기고 얘들을 싹 다 이쪽으로 옮깁시다. 방금 뭐였지? 양양이가 라비 울음소리를 낸 것 같은데. 저것도 버그인가?
여기까지 부수면은 안 고장 날라나? 안 고장 났으면 좋겠다. 확인해봅시다. 오, 안 고장난다. 이래요. 제대로 움직인다. 드디어. 여기까지 부수는 게 맞았어요. 여기까지 열려있어야 덩치 큰 애들도 2층을 이용할 수 있어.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갑자기 되게 정직하게 운반을 하는데요. 동선이 너무 길지 않나? 이들이 이때까지 운반 이런 식으로 안 했잖아. 얘들 갑자기 운반을 되게 정직하게 하기 시작했어요. 쟤는 갑자기 중간에 넣고 오네. 이건 아니야. 농장 근처에 상자를 놓으면은 저런 짓거리 그만할라나. 애들이 그 Z축으로 동선 계산을 제대로 못하는 것 같네요. Z축에 많이 약해 애들이. 누가 봐도 저 2층 상자보단 여기가 더 가깝잖아요. 근데 여기로 안 가고 굳이 2층으로 가서 넣고 있어. 아무튼 헬가루다 채용하니까 목장이 아주 깔끔해졌군요. 헬가루다 채용하기 잘했어. 목장을 좀 더 안쪽으로 넣어야 되나? 요 뒤편으로 나가는 것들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. 뒤편으로 나가는 것들을, 그러니까 이게 목장에서 생성된 게 뒤편으로 삐져나갈 때가 있어요. 뒤편으로 삐져나간 거를 잘 운반을 못해. 저 정도는 내가 그냥 죽어야 되나? 아니면 꿀이 되게 가볍구만. 이렇게 많은데 96밖에 안 돼, 무게가. 예, 잘 넣고 있죠, 여기에. 얜 왜 딴 데로 가 있어? 돌벽으로 안 막아서 그런가?
이놈들 왜 이 일 안 해? 아니 누가 잘해. 웃기는 놈일세. 지으라고 자꾸 처자는데요. 이 왜 고장났어 얘들. 다행히 저 희귀양이 짓고는 있는데 밖에서 이게 짓고 있는 건가? 그렇군. 갑자기 건축을 시작하네? 다 지어질 때쯤 돼야 건축을 시작하네? 이렇게 다 막아두면 방금처럼 탈출을 할 수 있을까? 과연 까분양이? 탈출 안 했으면 좋겠거든요. 이 양놈들은 왜 이래? 그리고 이제 알부하기를 여기다가 배치할 겁니다. 이곳에 배치할 거예요. 이것점에 배치할 겁니다. 알부하기 2개. 아른다 였다가 보관. 이제 다시 케이크 생산을 시작해야겠군요. 밀가루가 없어서 케이크 생산을 못한다. 케이크가 다 어디, 아니 밀가루가 다 어디로 간 거야? 빵 만드는데 다 썼구나. 그렇군. 하지만 밀가루 237개를 만들 수 있지. 이제 이거를 다른 네 군데에도 지어주면 돼요. 똑같이. 희귀 운동바보. 얘네 왜 일을 안 해? 양양이들이 자꾸 고장나서 수작업 많은 인간들 소환해봤는데 얘네는 대화가 뜨고 들기가 안 되네요. 들기가 안 돼. 양은 고장나고 인간은 왠지 모르겠지만 일을 안 하고 들지도 못하겠고. 내가 들어서 저렇게 하면 건축하긴 하는데 근데 갑자기 자쁘고. 이것도 희귀 운동 바보긴 하네. 달선이를 더 잡아오고 싶다. 달선이 잡을 기가 스피어. 습격이래요.
밤에 습격을 했는데 이럴 때를 대비해서 1층에 다 폐침대를 놔뒀었죠. 헬고트하고 도마맨들 오랜만에 오는구만. 처음 지상 습격 아닌가? 잘 습격하네요. 역시 내가 길을 만들어주니까. 이게 다굴빵을. 아우, 이것들이 나 죽어. 양양아, 나도 죽었다. 얘들 안 싸우고 뭐해? 또 고장났냐? 으이, 잠깐 불났어. 야, 불 꺼. 불 끄세요. 불 꺼. 아이, 잠을 쳐잘 게 아니라 불을 끄란 말이야. 니들 불 타고 계십니다. 좀 멍청한. 다행히 끄고 있구만. 다 껐나? 끄면 되긴 하네. 어쩌지. 저 불나는 거 관련해서도 그 0.1.4 때 뭐 패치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, 그 좀 나무가 덜 타는 방향으로 패치된 걸로 아는데, 나무가 너무 이전에는 너무 쉽게 타서요. 케이크 4개. 까분양이 지금 수컷은 이걸로 바꾸고 암컷도 이걸로 바꾸면 겁쟁이를 떼고 있는 게 나을까, 붙이고 있는 게 나을까? 떼고 있는 걸 해볼까? 그러니까 얘는 희귀 운동바보가 있는 대신에 겁쟁이를 붙이고 있단 말이죠. 얘는 희귀가 없는 대신에 일중독을 붙이고 있고 대신 겁쟁이가 없어. 뭘 하는 게 더 좋은 게 나올라나? 누가 채굴 같은 거 하라고 했냐?
이들은 교미를 해야 돼. 알아. 왜 채굴이 안 말려지지 이거? 채굴할 때는 원래 잡는 게 됐었을 텐데 왜 안 잡아졌냐? 이렇게 두 마리를 교배시키겠습니다. 일중독하고 운동바보, 그리고 운동바보하고 희귀하고 용의 혈족? 겁쟁이가 없어요. 이런 겁쟁이 안 나오겠지. 딱히 나올 확률 매우 낮아지겠죠. 겁쟁이 둘 다 뗐으니까. 겁쟁이 나오는 거 진짜 지긋지긋했었는데. 억지로 우겨 넣어. 하, 저 바보가. 아니 얘 뭐하냐고? 지으라고. 아니 뭐 완성도 안 된 침대에 던졌다고 잠을 자냐? 와우. 엄청난 판단력. 죽이고 싶다. 푸주칼로 슥싹슥싹 해버릴까요? 지금 당장 푸주칼 만들어와서 슥싹슥싹 해버릴까? 응? 이 바보를 어떻게 해야 되지? 까분양이 훨씬 똑똑하네. 양은 왜 저런지 모르겠어. 이게 없으면 섭하죠. 그리고 잼빵 다 떨어졌네? 여기 있는데? 어차피 밖에 있어도 노후 안 되니까 이 위치가 더 좋은 것 같아서 여기에 간판을 지어봤습니다. 환영. 근본과 전통을 자랑하는 모지. 환영 모지입니다. 근데 캐릭터 이거 표정 변화 구현 못하나? 이렇게 목소리는 내는데 표정 변화가 전혀 없으니까 좀 그렇긴 해요. 너무 인형 같달까. 펠들은 다 표정 변화가 있는데 정작 주인공이 표정 변화가 없어. 얼굴에 근육이 없어요. 잠잘 때마저도 눈도 안 감잖아요. 그게 좀 그런데 솔직히 알부하기 3개는 어떠냐? 무려 3개요. 3개.
까부냥이들 역시 까부냥이야. 알부와 3배럭, 알생산 2배럭. 근데 얘도 고장난 거냐? 현재 임무 건축이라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들고 들어지지도 않아요. 여기 바닥 지어야 되는데. 건축 안 할 때는 빼놓고. 마그피스. 내가 못 잡았던 놈 벽에 낑겨가지고. 또미카이트. 쓰레기. 밤이 되었다는 것은 곧 달선이를 잡아야 된다는 것을 뜻하죠. 달선이를 잡을 시간이 되었다는 것을 뜻합니다. 달선이 저기 있군. 피해? 달선이 생각보다 잘 안 잡히는구나. 테라를 써야 되겠네. 아니 이게 말이 되나. 근데 뭐 표기 확률보다 실제 확률 더 낮으니까요. 지금은. 아나 파밀기운 달선이 기가 정도면 충분할 줄 알았는데 레벨 30 넘어가지도 않는 놈이. 근데 브금이 좀 일반 페리랑 다른 거 보면은 달선이도 좀 특별 개체인 건가? 달선이 잘은 나오는데. 아니요. 그거 집어넣는 걸 까먹었네. 이런 크룰이다. 아니, 으이. 서투름 투구 파손. 이놈도 설마 벽에 갇힌 거냐? 야, 거기서 뭐해 나와! 이씨, 저걸 어떻게 꺼내냐? 이 방향에서 토네이도를 쏘면은 꺼내지지 않을까요? 꺼내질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쏘면? 근데 그럼 한 번만 더 쏘면 죽겠지? 너 그 안에서 움직일 수 있니? 왜 괜히 움직여가지고. 씨. 오, 됐다, 됐어. 꺼냈어요.
아니 근데 왜 잡는 거마다 있다구냐. 지금 10마리 잡았거든? 날이 밝았나? 달선이 더 없나? 으이. 이럴 땐 좀 스피어 발사기가 마렵긴 하네요. 뭐 이상한 게 들어갔는데. 근데 뭐 가까이 가서 맞추면 그만이고. 아니 이런. 이게 잡히네. 운동바보 일중독 희귀? 그냥 운동바보 희귀만 하면 되는데. 그냥 부모의 패시브를 닥치는 대로 다 배워왔군요. 근데 그 와중에 스킬은 안 배웠어. 생각해보니 이렇게 교배시킬 게 아니고 이렇게 교배시키면 되는 거 아닌가? 사나움이랑 겁쟁이 가지고 있는 암컷 까분양이랑 희귀 운동바보 용의 혈족 수컷 까분양이랑 교배시키면 되는 거 아닐까요? 이렇게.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 아니었나? 다 지었어요. 일단은요. 나중에 더 필요하다고 생각되면은 2층으로 증축해가지고 이거를 네, 똑같이 2층에다 지으면은 8배럭 되는 거죠. 지금은 4배럭으로 운영해 보겠습니다. 이게 바로 교배장. 대형알 드디어 다 됐구만. 썬더코인이냐? 이거 중앙 안 만든 거 불편하니까 맞춰주고요. 지을 사람이 없네? 발선이가 지으라고 하고. 썬더키드 또 나온, 또 너야? 얘도 이제 부수고. 저 배암목장이었던가 저 이름이. 네, 배암목장이요. 배암목장에 넣어두면은 배고픔이 안 닳기 때문에 먹이 상자는 필요가 없을걸요? 이렇게 지어놓으니 아주 든든하군요. 이게 플레이어만 드나들 수 있는 구조거든요. 팔은 못 드나들고. 이렇게 문 배치해가지고 플레이어만 드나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. 팔은 벽을 못 타니까요. 또 알 우유가 모자랄 때가 됐구만. 알 우유 파는 상인도 포획하면 좋은데, 포획해 놓으면 좋은데 말이죠. 그럼 이렇게 먼 여행길 할 거 없이, 여긴 어디야? 여기가 아니야. 먼 여행길 갈 거 없이 그냥 제 거점에서 해결 볼 수 있거든요. 잡는 거 시도해볼까?
근데 레벨이 높아가지고 사람인데다 레벨이 높아서 되게 안 잡힐 것 같은데. 쉐이크 무려 12개. 그리고 달선이 고장난 것 같은데. 달선이가 일을 안 해요. 본진의 달선이가 일을 안 해. 일중독이 일을 안 하면 어떡하냐. 여기서 산수치도 잔뜩 떨어뜨리고 말이야. 떨어뜨리고 오고 말이야. 이제 일하죠. 일하라고 해놨더니만 일을 안 해. 지금 수작업 할 놈이 달선이 하나밖에 없는 건가? 다른 애들은, 다른 수작업도 있는 애들은 다 농사하랴, 뭐 목장일 하랴, 수작업을 전혀 안 하는데요. 파이호라니, 파이호라니. 칠리자드, 마그피스. 이 알까기가 경치 자게도 좋다 하더라고요. 깔 때마다 경험치가 나오니까. 10마리 안 잡은 펠이 나오면 그 보너스 경험치도 나오고 말이죠.